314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세 조건 PQR의 진리집합을 각각 large PQR이라고 하자. 그럴 때 두 명제가 모두 참이 있고 보기에서 옳은 거를 골라라 라고 하네. 이거 많이 했죠? 바로 갈게. 일단 우리가 쓸 수 있는 거 쓰고 가주면 P, P이면 Q이다 가 참이라고 하고 R이면 이렇게 할게요. R이면 Q가 아니다 라고 하네. 그리고 이거에 대우 구해주면은 Q가 아니면 P가 아니다 가 나오겠고 그거를 써주면 이렇게 되겠다. 그쵸? 아래 거 대우 구해주면은 Q이면 R이 아니다겠네. 그리고 3단 논법 있나 확인. 여기 있네. 엮어주면은 P면 R이 아니다 라고 쓸 수 있고 아래 거는 이거 대우해주면 R이면 뭐다? P가 아니다 라고 쓸 수 있겠다. 그쵸? 요렇게 하자. 그리고 한 번에 요약해서 써주면 P면 Q이고 Q이면 R이 아니다겠네. 괜찮죠? 필요하면 그림으로 그릴 수도 있겠고 선지로 와서 기역은 뭐라 하냐? R은 진리집합 R은 Q의 여집합에 포함이 된다 라고 하는데 이거 뭐야? 논리로 읽으면 R이면 Q가 아니다 라고 읽을 수 있겠죠? R이면 Q가 아니래. 여기 있네. 기역 참. 니은 Q가 아니면 P다. Q가 아니면 P가 아니라고 했죠? 니은은 거짓. 디귿 R이면 P가 아니다. 여기 있네. 디귿 참. 리을은 거짓이겠네. 이거랑 반대되니까. 그쵸? 따라서 정답은 2번.